네, 안녕하십니까. 돈 버는 직장인 돈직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즐거운 주말이 왔습니다. 이제 이번 한 주 동안도 일하시느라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어제 원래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는 게 목표인데 어제 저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회식을 했습니다. 저 유튜버예요. 이제 회식 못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서 회식에 또 이렇게 참여를 했습니다. 벌주를 또 어마어마하게 먹어가지고 두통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상당히 죄송한 마음이 많았는데 앞으로 또 더 열심히 해가지고 주말 동안도 매일 하나씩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종목을 발견을 해서 저는 종가에 매수를 했고요. 해당 종목은 많이들 아시는 바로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뱅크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카카오뱅크가 상장 이후에 이제 우리 개미들을 상당히 울렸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카카오뱅크가 지금 차트가 돌릴 가능성이 있다. 차트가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여져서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됐고요. 카카오뱅크 간단하게 보시면 은행주고, 지금 보시면 매출액이랑 보시면 꾸준하게 계속 늘고 있어요. 요즘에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안 쓰는 사람이 진짜 거의 없죠. PER도 이제 상장했을 때보다 많이 내려온 모습이다. 그래서 괜찮게 보여지고, 지금 이런 제가 평상시에 말씀드렸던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과 달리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은 이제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 이제 상당히 중요합니다. 보시면 오늘 근데 기관과 외국인이 매수로 들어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최근에 이제 금융투자, 그다음에 연기금에서도 매수를 좀 어느 정도 꾸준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차트도 괜찮고 수급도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좋을 것 같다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기다리면 15% 이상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늘 말씀드리는 차트랑 모양이 비슷하죠? 자, 상장가 이후에 하방으로 쭉 눌러주는 추세 안에서 그 추세를 깨고 거래가 많이 되면서 이 횡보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상에서. 물론 아래로 더 갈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상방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여기 안에서도 단기적인 그림 안에서도 확대해서 봐볼게요.
보시면 이 하방하는 추세를 깨고 오늘 거래가 평상시보다 많이 일어났죠. 이게 거래량 차트입니다. 보시면 평상시에 60만 주, 60만 주, 50만 주, 80만 주, 60만 주 이랬는데 오늘 거래가 200만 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보시면 처음에 이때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올라갈 때 매수를 잘 못하겠어요. 너무 무서워서 개미다 보니까 좀 저점에 있을 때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추세를 돌릴 때 그때 제가 정한 기준을 갖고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해당 큰 추세와 이 작은 추세를 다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오늘 자리가 괜찮다고 생각이 돼서 오늘 매수를 했습니다. 해당 종목 15% 이상 좀 올라가줬으면 좋겠고요. 우리 지금 카카오뱅크 기존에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테고 새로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만약에 기존에 물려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추매 타이밍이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우리 이제 주말 동안에는 제가 이번 주 동안 이제 말씀드렸던 같이 눈여겨보면 좋겠다라고 했던 그 종목들을 추세가 지금 어떤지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셔서. 구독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진짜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성실하게 진짜 열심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바람이지만 구독자가 10명이 되면 한번 댓글을 막지 않고 한번 열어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기회 되시면 댓글도 달아주시고 같이 답변하는 그런 좋은 소중한 경험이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직장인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동안 푹 쉬시고 또 제 영상 주말에도 올라오니깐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